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부흥의 거장들 육 장 캐리 주드 몽고메리의 간증의 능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을 보면 가슴이 웅장해지고 자유함을 느끼지 않으신가요? 캐리 주드 몽고메리는 이런 말을 합니다. 친구들이여, 날개를 단 삶이 있습니다. 저는 특별히 이 영상을 질병에 걸린 자 혹은 간증의 능력을 경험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전합니다. 캐리 주드 몽고메리는 하나님을 향한 갈망과 간증의 능력을 사모한 부흥의 거장입니다. 캐리 주드 몽고메리는 세 번의 중요한 만남이 있습니다. 시간 순으로 치유함과 기름 부음 그리고 성령 세례입니다. 캐리는 천팔백오십팔 년 사월 팔 일 뉴욕 버팔로에서 여덟 자녀 중 넷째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장래희망은, 그녀의 장래희망은 선생님이나 작가였습니다. 그녀의 삶을 바꾸는 사건이 그녀의 나이가 열일곱이 되었을 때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캐리에게 그녀가 좋아하는 것을 포함하여 모든 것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시자 캐리는 하나님께 결코 내려놓지 않을 것이라고 하며 가져가시려거든 자신의 두 손도 가져가라고 합니다. 그러자 실제로 캐리는 그 이후 살얼음판에서 넘어져 다친 상처로 인해 감각 과민증이 생기고 나중에 척추와 혈액의 결핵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때 그녀의 꿈은 산산조각나게 되고 극심한 만성 고통 속에서 삶을 포기하기 직전까지 가게 됩니다. 이때 캐리의 아버지가 신문에 실린 치유 간증을 보게 되고 기사의 주인공인 사라 믹스에게 편지를 쓰게 됩니다. 사라 믹스는 아프리카계 미국인으로 이 당시의 치유복음 전도자입니다. 사라 믹스는 편지에 네 믿음대로 된다는 내용을 메시지에 담았으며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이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실 거라고 전합니다. 그리고 캐리는 편지의 마지막 내용인 당신의 상태가 어떻든지 당장 자리에서 일어나 믿음으로 걸으라는 그 말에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에 근거하여 믿음으로 자리에서 일어났으며 그대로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상황을 변화시켜 그녀의 삶에 생명이 더 풍성하게 풀어지게 하셨습니다. 캐리의 이 간증은 영국 신문에 실렸고 이 사건으로 인해 복음주의 기독교계에 치유하시는 하나님이 다시 소개되었습니다.
그리고 캐리는 몇 가지 기초를 쌓습니다. 첫 번째는 그녀의 꿈이었던 글쓰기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치유 간증집을 작성합니다. 이 책에는 지금까지 치유의 역사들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승리라는 신앙 잡지를 출판합니다. 두 번째는 캐리가 지역교회에 간증을 나누면서 교단을 초월한 설교 사역을 시작합니다. 또 세 번째는 병자에게 기도해주는, 기도해주기 위해서 집안에 따로 공간을 마련하여 믿음의 성소를 만듭니다. 더 나아가 믿음이 거하는 오두막이라는 치유의 집을 세우게 됩니다. 당시 교회에서 치유는 논란거리였지만 많은 사람들이 치유에 대해 배우거나 기도하고자 이곳에 찾았습니다. 그리고 캐리는 누구보다도 간증의 능력을 사랑했습니다. 그녀는 이 간증의 능력에 대한 사랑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반대에도 부딪히고 또 잘못된 단체와도 교류할 뻔했지만 그녀는 계속해서 간증을 이어갔습니다. 이 놀라운 간증 덕분에 사람들에게 치유에 대한 소망과 믿음을 일으켰습니다. 이것들이 점점 모이자 질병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이라는 인식을 가졌던 미국 복음주의 교회에 하나님께서 치유하시는 이라는 인식이 점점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간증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하셨던 놀라운 일들을 전하는 엄청난 일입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은 선한 영향을 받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캐리에게 기름 부으심이 일어난 사건입니다. 캐리는 사역이 성공한 후에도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갈망은 점점 깊어지고 커져갔습니다. 어느 날 캐리는 먼 동부의 기독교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이로 인해 더 크게 갈망하던 중에 어떤 자매의 집에 초대받았고 집에서 자매가 따뜻한 음식을 대답해, 대접해줬습니다. 그러자 캐리는 저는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아요. 저는 하나님을 원해요. 라고 하며 위층 방에 가서 함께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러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합니다. 하나님께서 구름 가운데 나타나셔서 그녀를 어루만져 주시는 체험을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주님의 온전하신 뜻에 순종할 수 있다는 생각에 기쁨이 넘쳤습니다. 그녀는 이후에 더 큰 기름 부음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그리고 끊임없이 이것을 전하고 주위에 이러한 것들을 갈망하는 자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캐리는 사업가인 조지 몽고메리와 결혼하면서 그의 사역은 더 확정, 확장하게 됩니다. 그녀의 남편도 치유를 받은 경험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함께 서부 해안의 최초의 치유의 집인 평안의 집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영적인 사업가로서 치유와 부흥의 천막 집회, 고아원, 선교사 훈련학교, 소외된 많은 사람들을 위한 사역 등 여러 일들을 이뤄나갔습니다.
마지막 사건은 그녀가 성령 충만을 받게 된 것입니다. 끊임없이 갈망했던 캐리에게 계속해서 커져가는 하나님의 임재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천구백육 년 초 윌리엄 제이 시모어에 의해 엘에이 아주사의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되는데 이것에 대한 놀라운 표적이 방언입니다. 캐리의 남편은 이것에 관심을 가지고사, 가지고자 아주사 거리로 향합니다. 그러나 캐리는 너무 바빠 아주사 거리의 새로운 이적을 보러 갈 수 없었습니다. 오순절 운동이 오클랜드에서도 일어나자 캐리는 그 집회에 참여하게 됩니다. 캐리는 성령 세례를 받은 어린아이가 자신의 친구들에게 거듭날 것을 촉구하는 것을 보고 큰 감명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이미 성령님의 놀라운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내가 받을 게 더 있다면 꼭 그것을 받고 싶었다. 나는 주께서 마지막 때에 부어주신 은혜를 하나라도 놓치고 싶지 않았다. 치유와 기름 부음을 통해 성령님의 임재를 강력하게 체험했지만 뭐가 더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끊임없이 갈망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의 주위 친구들과 함께 기도할 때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말씀이 명확하게 자신에게 다가왔고 주님의 성전인 내 몸이 부활의 영으로 충만해질 것을 강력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주님은 현상에 치우치지 말라고 하시며 자신을 믿음의 자리에 굳게 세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령 체험과 함께 방언을 받은 루시 시몬스와 재회하면서 그녀와 함께 지내며 방언이 터지는 놀라운 일을 경험합니다. 그 이후 그녀는 말씀 사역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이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받게 하고, 다른 사람들도 받게 하고 싶은 마음에 간증을 계속합니다. 이런 수많은 간증들로 캐리 부부는 훗날에 프란, 프란치스코 올라자발, 스미스 위글스워스, 알렉산더 버디 등 부흥의 거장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캐리의 세 사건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캐리는 교단을 초월하여 사랑 안에서 하나 되게 하는 일에 열정적이었던 그녀는 종파를 뛰어넘어 여러 성령 운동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로 인해 복음주의와 오순절파 사이에 다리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녀는 겸손의 자리를 지켰고 이는 많은 지도자들에게 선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캐리는 한 번도 여자라서 사역할 수 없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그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했습니다. 그녀는 여성 사역에 대한 비난에 전혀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사역 방식에 있어서 중요한 순간마다 비슷한 돌파와 만남을 경험한, 경험한 사람들을 찾아내었고 그들에게 기도를 받았습니다. 항상 예배와 기도와 기다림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갔고 다른 우선순위들을 모두 내려놓습니다. 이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오직 주님을 알고자 하는 열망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열망과 갈망 덕분에 그녀는 계속해서 성령 충만을 구하게 된 것, 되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체험한 사람은 받은 것을 나눈다는 것, 이것을 간증으로 몸소 보여준 부흥의 여인이었습니다. 섬김의 은혜로 주변 사람들을 온전케 하여 부르심을 감당할 수 있게 도와줘야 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구원의 진리를 치유에도 적용합니다. 성경 말씀대로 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신유운동은 이러한 진리를 그대로 치유에도 적용하여 하나님의 말씀은 참이며 믿을 때 능력이 나타난다고 가르쳤습니다. 치유보다 중요한 것은 말씀입니다. 캐리는 최초로 말씀의 권세와 입으로 고백하는 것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활용하여 하나님을 더 친밀하게 만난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 말씀의 권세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